Vanakkam tamil. 쉽고 재밌는 생활 타밀어. 안녕하세요. 쏙쏙타밀입니다. 오늘은 평소에도 많이 쓰이는 표현 이것 아니면 저것, 이것 그리고 저것, 이것저것 둘 다 라는 표현을 타밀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 아니면 저것 이라고 표현할 때 idhu alladu adhu 또는 idhu illana adhu. 자, 물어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바로 뒤에 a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idhaa alladu adhaa, idhaa illana adhaa 이렇게요. 이번에는 이것 그리고 저것 이란 표현 알아볼게요. 이것이랑 저것이라는 뜻이죠. 어, 이럴 때는 뒤에 um을 붙입니다. 그래서 idhum, adhum 이렇게요. 물어볼 때는 똑같이 a를 붙여서 idhum adhumaa 라고 합니다. 타밀어로 이것을 idhu, 저것을 adhu라고 하지요. 복수형은 ivai, avai 라고 합니다. 이것들 둘 다 라는 표현을 할 땐 ivai rendum, 저것들 둘 다는 avai rendum 이라고 하죠. 물어볼 때는 마찬가지로 뒤에 a를 붙여서 ivai rendumaa, avai rendumaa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두 개보다 더 많은 것들을 표현해야 될 때는 모두라는 뜻을 가진 ellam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것들 모두 ivai ellam, 저것들 모두 avai ellam. 물어볼 때는 마찬가지로 a를 붙여서 ivai ellamaa, avai ellamaa. 자, 이제 예문을 한번 볼게요. Idhu venuma, illana adhu venumaa. 이것을 원하나요? 아니면 저것을 원하나요? 여기에는 원하다 라는 표현을 가진 venum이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a를 붙여서 물음을 나타냈죠. venumaa, 원하나요? 이렇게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 idhu venum, ana adhu vendam. 이것은 원하지만 저것은 원하지 않아요. 가운데 있는 ana는 하지만 이란 뜻이고요. vendam 이란 표현은 원하지 않아요 라는 뜻입니다.
이거랑 저거 둘 다 포장해주세요 라고 할 때 idhum adhum rendum pack pannunga. 팩이라는 영어 단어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pannunga 무엇 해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포장해주세요 라는 말을 만들 수 있죠. Idhum adhum ellame kudunga. 이거랑 저것 모두 주세요. 여기서도 kudunga 라는 표현은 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커피 아니면 차 줄까요? 라고 물어볼 땐 아주 간단하게 coffee야 illana teaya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타밀어랑 힌디어 둘 다 알아요 라고 할 땐 enaku tamilum hindiyum rendum teriyum. 강아지랑 고양이 둘 다 좋아해요 라고 할 땐 enaku naiyum punaiyum rendum pidikkum 이라고 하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표현들을 익히시면 일상생활에서 소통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난드리 아두따 레스누구 빠뽀.